오늘 사용할 거는 이걸 포장해 볼 거예요. 포장. 근데 잠시만요. 근데 오늘은 하기 포장할 거예요. 근데 음, 잠시만요. 포장지도 오늘 서비스는요. 어떻게 아세요? 어떤 미래? 근데 오늘 아니요. 근데 아, 죄송합니다. 이거 타영이 올려야 아, 뭐지? 하얀 터. 어. 나는 마스크랑 근데 잠시만요, 여러분. 마이멜로를 있잖아요. 그냥 민트 랜덤으로 포장할 거예요. 근데 아, 이거 내가 근데 좋을 거긴 한데 근데 이게 그래도 오로가 나가지고 하게 포장하는 건 아니고 보세요, 여러분. 이게 이게 진짜 제 엄마가 이거 나온 거랑 이렇게 해서 잠시만요. 이것도 아니에요. 네임펜을 잡고 있는 네임펜이 아이고 후당이고요. 여러분 잠시만요. 근데 잠시만 열려도 돼요? 그냥 잠시만요. 음. 아, 먼저 네임펜 있다. 네임펜으로 써볼게요. 어, 잠시만요. 이거 그 개봉 찍어요. 아, 안녕.